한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 계시고 저 소중하신 분들, 제가 하늘엔 영광 하면은 우리 앞에 계신 분들은 땅에는 평화라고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네, 감사합니다. 네, 온 세상 인류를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우리 오늘 드디어 성탄트리 점등식을 갖습니다. 아마 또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저 개인적으로도 환영하고 존경합니다. 가평군 의회 의장 김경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개인적으로 청평 감리교회 장로로 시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아침 여기 오후 4시부터 우리 가기연 연합 찬양대 오셔가지고 그 추운 날씨에 연습하시는 거를 제가 제 방에서 봤습니다. 너무나 감동받았고요. 또 오늘 이렇게 은혜스러운 말씀 전해주신 우리 춘천 소양성결교회 김선일 담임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시기 위해서 가평 기독교연합회 민선기 민현기 총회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군수님과 우리 가평군의회 동료 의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존경하는 우리 수도 기계와 고병사단 김성문 사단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 이 성탄절을 앞두고 점등식을 하는 것은 앞으로 오실 아기 예수님의 오늘 맞을 준비를 하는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는 사랑스럽게 사랑하자, 어려운 이웃을 보듬어 안자 하는 그런 것이 되겠고요. 또 낮은 데로 임하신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본받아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돌보게 하곤 합니다. 저희 가평군 의회에서도 누구보다도 낮은 곳으로 임하신 예수님을 닮아 소외되고 어려운 사각지역에 있는 우리 그러한 우리 가평군민 주민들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 성탄트리의 빛이 우리 가평군의 온누리의 빛이 비치는 고가 되길 바라고요. 또 가평군민 모두가 가슴에 평화의 불빛과 사랑이 가득하고 또 우리 가평군민 모두 2024년 12월 호 열차를 타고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2025년도 1월 달로 또 가평군을 향해서 달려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